답변에 앞서 저 역시 총학생 회장 정후보이기 전에 여러분과 같은 학생입니다. 학생의 입장에서 등록금이 올라가는 것은 누구에게나 좋은 소식일 수 없고 등록금 인상에 대해 최대한 반대의 목소리를 낼 것입니다. 어, 하지만 한양대학교의 경우 십 년 넘게 등록금을 동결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물가가 많이 올랐고 이로 인해 학생들의 입장과는 반대로 학교에서도 많은 고민을 하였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 만일 학교에서 등록금 인상을 요구한다면 최대한 학우분들의 입장에서 반대의 목소리를 낼 것입니다. 그러나 피치 못하게 등록금이 인상된다면 인상폭을 최대한 낮게 가져가고 또한 인상한 금액만큼 학우분들에게 장학금 혹은 환경 개선에 최대한 많은 부분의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어, 추가로 등록금 관련해서 저희가 조금 조사를 한 게 있습니다. 어, 고등교육법에 따르면은 대학교는 최근 삼 년간 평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일 점 오 배까지 등록금 인상이 가능합니다. 어, 즉 등록금 인상률, 인상률 상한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깊은 관계가 있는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에 어, 물가 상승률 오 점 일 퍼센트까지 올랐고 이천이십삼 년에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를 토대로 저희가 계산해보면 이천이십사 년에 인상률 상한은 오 점 오사 퍼센트로 예상되게 됩니다. 어, 앞서 말씀해주신 것들, 앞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최근 여러 대학에서 등록금 인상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조사한 것에 따르면은 대부분 평균 인상률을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구 퍼센트 선으로 가져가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만약에 한양대학교 ERICA가 저희가 반대 목소리를 내지만 인상을 할 경우에는 저희는 이의 평균이 삼 점 칠 퍼센트로 학우분들에게 많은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노력할 것입니다. 어, 또한 반대의 목소리를 어떻게 낼 것이냐 궁금하신 학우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부의 대표적인 대학, 대학 등록금 인상 규제 정책은 국가장학금 이입니다. 국가장학금을 이를 받으려면은, 어, 전제 조건이 대학 등록금이 인, 인하 혹은 유지돼야 합니다. 어, 학교 측에서 국가장학금 등록, 아, 국가장학금 이의 재원을 확보하지 않은 상태에서 인상을 요구한다면 저희는 이를 근거로 학우, 학우분들의, 어, 등록금 부담을 줄이고 학교의 등록금 인상을 막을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봉사학점 이수를 위해서는 소양교육 혹은 활동문 작성 등의 과정이 필요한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어, 학생처와 그 다음에 사회봉사단과 많은 얘기를 나눴고 해당 문제는, 어, 일 학기 시작, 아, 학기 초 혹은 학기 말에 한 번에 몰아서 진행할 경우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또한 일삼육오와 브이엠에스의 경우에는, 어, 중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이미 가천대학교와 연계하여 진행하고 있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한양대학교 ERICA에서 연계를 요청할 시, 어, 따로 거절할 만한 이유를 찾지 못할, 아, 거절할 만한 이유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어, 예산 확보의 경우에는 우선 등록금 심의위원회에 가서 어, 저희 학우분들의 목소리를 더, 더 알리고 어, 해당 사업의 필요성에 대해서 더 증진하는 방향으로 일 차적으로 예산 확보에 노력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희가 뒤에 어, 다양한 복- 환경 분야에서 많은 예산이 소요되는 점 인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운동장 활성화, 활성화나 어, 캠퍼스 조, 조명 환경 개선, 그 다음에 잔존 석면 건축물 제거 등 어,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부분은 저희가 어, 정부 사업도 조사하고 해당 지원받을 수 있는 다양한 사업들을 지금 조사하고 있고 학교 측 당선 후에 학교 측과 논의하여 해당 사업에 어, 제안을 하고 당, 선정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잔존 석면 건축물 제거에 대해서 저희가 추가 예산 확보하고 있는 것, 확보를 제안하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 일단 안산시 환경교통국 환경정책과에 진행하고 있는 석면 슬레이트 제거 비용 지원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를 학교에도 접목시킬 예정이고 안산시 환경교통국 환경정책과의 비산 측정을 통해서 전문적인 인력도 역시 지원받을 예정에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네, 추가로 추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환경 파트 사 환경에서 네 번째 공약으로 만- 들고 온 캠퍼스 조명 환경 개선의 경우에는 현재 안산시에서 사- 상록구와 함께 밤길 안심 가로등 안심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저희가 안산시청에 전화하여 해당 사업에 대해 문의한 결과 보행자 수에 따라 우선순위 사업이 결정되었고 ERICA 같은 경우에는 보행자 수가 충분하지 않다라고 판단하여 우선순위에서 밀렸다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어, 하지만 저희가 공약집 앞에서도 말했듯이 내년에는 많은 것이 변화하고 올해 한 안산시장님의 주요 공약 중에 혁신파크 허브 완공과 사이언스 밸리의 활성화를 근거로 보행자 수를 새로 접근하여 제안서를 제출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에스페로가 성공적으로 개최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지만 제가 부족한 부분을 하나 꼽는다라면은 어, 에스페로만의 문제가 아니라 최근 몇 년 동안 한양대학교 ERICA 축제에 메인 스폰이 없었다는 점을 가장 부족한 부분을 꼽고 싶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보았을 때는 이는 안산의 지리적 문제와 기업에게 ERICA 축제가 좋은 기회라는 것을 어필하기 실패, 어, 죄송합니다. 인지시켜주지 못하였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올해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페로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었고 어, 한양대 ERICA 행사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기업들에게 마케팅의 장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데이터화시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어, 그렇게 된다면 내년 축제의 경우에는 한양대학교 ERICA 축제 메인 스폰서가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또한 어떤 방식으로 대학, 경기도 대학 내 주요 축제로 발전시킬 건지에 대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또는 학우분들의 반응을 확인하여도 에스페로는 성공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를 통해 올해의 성공적인 개최를 통해 에스페로가 학우분들 혹은 사람들에게 성공적으로 인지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는 에스페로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사람들에게 각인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에스페로가 사람들에게 각인되기 위해서는 에스페로의 가치를 높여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에스페로의 가치를 높이는 것은 내부적, 외부적으로 나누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 외부적으로는 아까 메인스톤에서 말씀드렸듯이 올해 에스, 에스페로의 성공적인 개, 개최를 수치화하여 외부로의, 외부로 홍보하고 기업들에게 에스페로의 가치를 높이는 방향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내부적으로는 학생들을 위한 축제의 기조는 그대로 가져가되 축제란 가수공연뿐만 아니라 다양한 볼거리 및 체험이 존재해야 축제에 오는 이유가 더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내부적으로도 올해보다 더 다양한 볼거리 그리고 외부 기업들과 협업을 통한 다양한 체험을 통해 에스페로의 가치를 늘려갈 생각입니다. 어, 이런 두 가지 측면 모두에 집중하여 에스페로의 가치를 높여 사람들에게 각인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경기도 내 주요 대학 축제를 언급할 때 저희 한양대학교 에리카의 에스페로란 축제가 언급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석면 제거 시의 고려사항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층을 나누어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경우에는 층을 나눠서 해결할 생각입니다. 추가적으로 모든 층에서 사용을 해야 되는 늘 상시 사용하는 공간의 경우에는 방학을 이용하여 해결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체육관에서 석면 조, 석면 건축물에서 석면을 제거하였을 때 걸린 시간을 조사해 본 결과 십 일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이는 한 건물을 충분히 방학 내에 진행할 수 있다는 점으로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